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나울 판매방 오늘 올려봅니다. 나울이 번호가 다 떨어져도 저희 집에 이것 말고도 나울이 저쪽에 엄청 많습니다. 네, 저 아래도 있어요. 그러니까 번호가 떨어졌다 그래서 마감됐다 그래서 너무 없는 게 아니고 계속 있으니까요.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laughs> 1번부터 갈게요. 전에도 올려서 안 판낸 적도 있고 좀 남은 적도 있는데 얘네들은 참고로 네, 오래된 10년이 넘은 네, 나울들입니다. 네, 목대가 나무대로 변한 네, 오래된 네, 나울들이에요. 얘는 30cm가 홀 넘어간 나울이고요. 1번은 9만원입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큽니다. 1번 9만원. 나울이 묵은둥이 돼서 이렇게 노란빛이 나죠. 나울이 오래되면 향기가 나요. 여러분들 모르셨죠? 네, 오래된 나울들은 향기가 납니다. 자, 2번 7만원. <laughs> 얘는 30cm 분해가 있고요. 분해가 있으니까 훨씬 넘쳐요. 얘는 1번은 35cm 분이고요. 2번은 30cm 분입니다. 네, 2번 7만원. 나무대가 돼서 묵은둥입니다. 엄청. 3번도 8만원. 이렇게 얼굴이 엄청 이쁩니다. 네, 요렇게. 네, 3번 8만원. 자, 4번도 8만원. 묵은둥이들 엄청 이쁘죠? 그 다음에 5번은 7만원입니다. 5번도 똑같은 분인데 조금 더 싸게 하나씩 중간에 끼웠으니까요. 네, 5번에 7만원. 그 다음에 6번에 8만원. 6번에 8만원. 네, 나울들은 조금 꺾어줘도 다시 새순이 그 자리에서 많이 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키우시기 바랍니다. 6번에 8만원. 7번에 8만원. 7번에 8만원. 네. 대부분 알아서 보내주시라고 하니까 제가 풍성한 거 골라서 네, 두 개 사시면 10,000원씩 할인해서 8만원짜리 두 개 보내드리고 그런 적도 있거든요. 네, 7번에 8만원. 그 다음에 8번에 8만원. 엄청 이게 큰 화분에다가 앉혀놓으면 더 이쁘게 물이 들어요. 저희가 지금 플라스틱 화분이라 물이 좀 덜 들거든요. 네, 8번에 8만원. 네, 9번에는 3만원. 네, 꺾어줘도 제가 뭐 치렁치렁 한 거 같이 보내드릴게요. 대부분 그렇게 원하시더라고요. 네, 9번은 3만원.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가서 10번에 7만원. 네, 거의 다 똑같은 크기거든요. 10번에 7만원. 가끔 하나씩 행사가로 7만원씩 하니까 7만원, 8만원 하니까 좀 이쁜 애들 8만원, 조금 더 밥이 조금 적다 한 거는 7만원, 이런 식으로 내가 책정을 했어요. 네, 10번에 7만원, 11번에 8만원. 11번은 엄청 크죠? 네, 밑으로 막 내려가지고 막 치렁치렁 합니다. 11번 8만원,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12번 8만원, 그 다음에 13만원, 13번은 7만원. 물이 이렇게 이뻐. 네, 13번에 7만원, 14번에 3만원, 14번에 3만원. 얘가 원래는 제일 우리 또 오래된 애들이에요. 내가 분에다 처음에 이렇게 키웠거든요. 14번 3만원, 그 다음에 15번 3만원. 얘네들도 저면가수 해놓으면요 많이 올라옵니다. 밑에서. 네, 15번에 3만원. 오늘은 15번까지 이렇게 책정을 했습니다. 네, 주문 많이 주시고요. 라울은 뽑아서 보냅니다. 분째 못 보내요. 흙이 너무 무거워서요. 네, 뽑아서 보내니까 뽁뽁이에 내가 올려서 보내니까 뽁뽁이만 딱 들어가지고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